승용차 한 대가 지능형 주행시험장을 시원스레 내달립니다. 운전대를 잡을 필요 없이 스스로 차선을 따라 일정한 속도를 유지하며 주행합니다. 최대 시속 백십 킬로미터로 자율주행이 가능합니다.
차로 유지 모드를 좀 더 이제 차선이 잘 안 보이는 부분이나 그런 부분에서도 좀 더 이제 잘 이제 운행될 수 있도록 이제 어 계속 어 연구를 할 계획이고요.
최근엔 지피에스, 즉 위치 정보를 활용해 날씨 변화에 관계없이 스스로 장애물을 피하는 시험도 한창입니다. 장시간 핸들과 브레이크 조작 없이 스스로 운전하는 자율주행차가 임시운행 허가를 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무엇보다 실제 도로에서 자율주행 완성도를 높이고 시시각각 변하는 주행 신호를 융합하는 핵심 기술 개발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자율주행 무인 셔틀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뭐 연구 개발을 착수를 한 상태고, 이제 노인분들이 많이 거주하는 곳이라든지 실제 공공 서비스가 어려운 부분에서 그런 자율주행으로 대체해가는.
지역에서도 일반 도로는 물론 자율주행 실증 도로를 기반으로 한 연구개발과 창업 활동이 더욱 활발하게 진행될 전망입니다. 티비씨 김용우입니다.